어, 사랑과 지성의 우리의 감도 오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오 성령이여 사라바 크라바 크라스키라스키라스키라 오야라 사라바 크라바 크라스키라 크라스키라 제단의 불부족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성령의 샤라바 아야라 사라바 크라바 크라스키라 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 사라바 라바야라바 스키라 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스키라 오 사라바 카라바야라 스키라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 하와야 라와라바라바 카라카라 스키라 우알라 사라바 카라바 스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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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바야라 사라바 카라바야라 스키라바 카라리리리 사라 아바야 지야라바야라 사람바 카라 키위와 사라바야라 스키라 우알라 사라바 카라 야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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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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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바 아바 주님 사랑합니다. 라스키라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금요일에 하나님 신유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을 때 오직 하나님으로서는 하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초월하심의 그 능력으로 이 시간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모든 아픔들을 하나님 깨끗이 고쳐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백강준 어린이의 뇌와 그 수술이 어렵다라는 그 종양이 자리 잡은 곳에 거룩하신 성령의 손을 대시고 윤재 사모님의 체력을 회복시키시고 하연순 권사님의 귀와 돌발성 난청, 우측 눈의 망막 전망증이 사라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태복 집사님 사월 칠일 팔일 시술 예정인데 허리 협착증이 <clears throat> 하나님 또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만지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김헌기님의 암, 폐와 췌장 더 이상 전이되지 않고 싹 모두 물러가고 사라지도록 김경자 권사님과 김점례 성도님, 심상선 님, 장부성 권사님, 장진숙 권사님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사라바 라스키라바 카라바 라스키레레레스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사라바라바라스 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사라바스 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사라바스 주여 사라바 카라바 카스카라바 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 사라밤바라스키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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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고쳐 주세요. 고쳐 주세요. 고쳐 주세요. 성령님 고쳐 주세요. 주여 고쳐 주세요. 고쳐 주세요. 성령님. 이 시간 우리 어, 성령님의 초월적인 언어로, 그리고 우리가 다 이해할 필요도 없는, 다 이해할 수도 없는 어, 우리 인간의 인식의 한계를 벗어난 그 하나님의 거룩한 언어로 하나님의 탄식하심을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일곱 번 선포하고 기도할 때 이 시간 악한 원수 마귀의 공중 권세를 잡은 세력이 특별히 이 기도 시간을 감정과 정서와 인간관계와 이 모든 세상의 권세를 통틀어서 이 기도 시간을 방해해오는 이 모든 것들이 무너질 수 있도록, 이 공격이 회파되고 거룩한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진짜 신유와 병고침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선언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대신 간구하시느니라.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성령의 권능으로 명하노니 내 성령의 거룩하심과 초월하심의 그 능력으로 힘입어 거기에 힘입어 명령하노니 이 시간 기도를 방해하는 것들아 먼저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공격하는 세력아 너희는 뿌리 깊게 박힌 것들을 빼놓고 떠나갈지어다. 어야라 사라바 카라스키르 아바예라바에라 사라바 카라바. 성령이 역사하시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보혈로 피로 피로 사라바 카라스 아바야라스 영적 권위를 주시옵고 기도의 영적 권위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바야라 사라바 카라바 카라르 케레레스키라 올라 사라바 카라바 에라스키라바 카라르 케레르 케레 케레스키라바 올라 사라바 카라바 스키라바 카라바 카스키라바 카라 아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스키라바 카라 카라라 스키라바 에라스키라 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바야라바야라바라스키라 올랄랄랄랄랄랄랄 사라바카라바카라스키라 오야라야라바야라바라스키라바카라스키라바. 기도 시간에 영적 권위를 더하시고 어 목회 가운데 영적 권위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도 함께 기도를 하는 것도 하나님 목회를 하는 것도 영적 권위가 없으면 할 수가 없으니 담대할 수 있도록 어 지극히 담대할 수 있도록 기도 시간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바야라바 카라바야라바야라바스키라는 영적 기름 부어 주세요. 기름 부어 주세요. 기름 부어 주세요. 성령님 기름 부어 주세요. 주여 기름 부어 주세요. 기름 부어 주세요. 성령님 영적 권위 주세요. 영적 권위 주세요. 영적 권위 주세요. 성령님 영적 권위 주세요. 주여 영적 권위 주세요. 영적 권위 주세요. 성령님 사라 라스카라바카라바야 라스키라바카라 아바야라와야 라스키라바카라 케레스키라 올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사라바카라 아바야라 사라바 암바라카라 예레레 케레레 사라바 라스키라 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사라바카라 스키라스키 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스키라바 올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사라바 크라스키라스키 울랄랄랄랄랄랄랄랄 스키라바 크라바야라바 라스키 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사라바 라스키라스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권능 사라바카라바라스키라스키라 오 라사라바카라바라스키라. 이 시간 우리가 좀 죄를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그 죄성, 구원받은 이후에도 어, 수많은 죄를 짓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생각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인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죄의 길을 열어주고 질병의 통로가 스스로 열어준 것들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며 그것들을 쫓아내고 닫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십자가에 흘리신 피, 어린 양의 보혈로, 그 보혈에 의지해서 성령님의 지금 역사하심에 의지해서 내가 이 죄들을 고백하고 나와 관계없음을 선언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싸라바카라바스키라바카라스키라. 하나님, 백강준 어린이와 그 삶과 그, 그 알지 못하는 모든 그 환경에 의한 죄성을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고백하고 예수를 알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윤재 사모님 가운데 혹시라도 하나님 그 가운데 삶 가운데 있었다라면 모든 아는 죄와 알지 못한 죄가 하나님 끊어지게 하시고 하연순 권사님의 어, 사라바 모든 죄를 대신해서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하태복 집사님의 모든 죄성과 하나님 사람을 알지 못하는 어떤 하나님 보시기에 회개될 것들이 있다면 회개, 대신 회개합니다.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원기님의 모든 삶과 생각 모든 것들을 대신해서 회개합니다. 하나님, 사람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혹시 하나님 보시기에 회개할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십자가의 보혈에 내어놓고 못 박습니다. 하나님 대신 십자가에서 처결하셨사오니 그 능력이 오늘 이 대리기도를 통해서 깨끗이 씻겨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김경자 권사님과 김점례 성도님과 심상선님과 장분선 권사님, 장진숙 권사님, 심혜린 사모와 하홍 선교사를 위해서도 이 시간 어, 대신해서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김을 선언합니다. 어, 하나님, 우리의 죄를 깨끗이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 할렐루야. 그 주의 보혈의 능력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야 사라바 카라바 에라스키라바 에라바라바스키 아사라바 카라바 에라스키라바. 어, 깨끗하게 씻겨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십자가의 통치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통치를 받기에 깨끗해진 깨끗해진 아바에라바 엘라사라바 카라바 카사라바 카라바 오 사라바 카라바 예라바 예라바 올랄랄랄랄랄랄 스카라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으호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일곱 번 선포하고 마귀를 대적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의 권능으로 어린이의 뇌와 종양 가운데서 이 시간 그 자리 잡고 있던 그 종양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 묶임을 받고 떠나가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오, 성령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윤재 사모님 가운데서 그 정말 체력을 누르는 어, 이 공중권세 잡은 세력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지금 현재적으로 역사하시고 지켜보시고 도우시는 성령의 권능으로 명하노니 내가 묶임을 받고 떠나갈 것을 명령한다. 떠나갈지어다. 강건할지어다. 하나님 강건하게 하옵소서. 하연순 권사님의 귀에 돌발성 난청으로 자리 잡고 있던 어, 이 모든 것들, 어, 주여 사라바카스케 내가 이제는 명령하기 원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권능으로 명하노니 이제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연순 권사님의 우측 눈에 망막 전망증이 있던 그 자리 잡은 것들아, 그 증세는 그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십자가의 보혈로 명하노니 성령의 권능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하태복 집사님의 허리 협착증 사월 칠일 팔일 시술 예정인데 특별히 하나님 그 허리 협착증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질병의 권세가 떠나갈 것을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시간 가운데 되게 하시되 하나님 묶임을 받고 떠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김원기님의 그 폐와 췌장에 그리고 전이되는 모든 영역에 자리하고 있는 이 더러운 암세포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지금 즉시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김경자 권사님과 김점례 성도님, 심상선님, 장분선 권사님, 장진숙 권사님, 심혜리 사모와 하홍 선교사 가운데 육신을 어지럽게 하고 정신과 영혼육과 환경을 모두 공격하는 더러운 세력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노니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성령님의 권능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어, 지금 이 시간 모든 함께하고 있는 이 환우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신유의 능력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이 시간 죄의 권세와 질병의 권세가 떠나갈 것을 명령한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지금 즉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오 사라바 카라바야 스키르케레 아바엘라 사라바 카라바 카라바 스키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특별히 이들을 대신해서 치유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리기 원합니다. 백강준 어린이의 뇌 가운데서 종양을 제거하시고 그의 삶을 책임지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윤재 사모님 가운데 그 가정계 건강함과 어, 정말 기력이 샘솟듯이 회복시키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하은순 권사님의 그 귀 가운데서 돌발성 난청이 사라지고 그 오른쪽 눈 가운데서 망막 전망증이 사라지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태복 집사님 가운데 특별히 허리에 있는 그 협착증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김원기님의 그 폐와 췌장과 그 모든 부위에서 암이라는 존재가 사라지게 하신 하나님의 찬양 드리고 영광 돌립니다. 김경자 권사님과 김점례 성도님, 심상선님, 장분선 권사님, 장진숙 권사님, 심혜를 사모, 하홍 선교사, 그리고 지금 이 신유가 필요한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 신유가 일어나고 병고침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선언된 것에 대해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들을 이제 어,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특별히 어, 백강준 어린이의 뇌를 축복하고 하나님 윤재 사모님의 그 신체와 온 영육간을 축복하고 하연순 권사님의 귀를 축복하고 하연순 권사님의 특별히 그 눈을 축복하기 원합니다. 하태복 집사님의 허리를 축복하기를 원하며 김원기님의 암, 아, 그 폐와 췌장과 이 모든 신체 부위를 축복하기 원합니다. 김경자 권사님과 김점례 성도님, 심상선님, 장분선 권사님, 장진숙 권사님, 심혜린 사모님, 하홍 선교사와 그 다음에 우리 함께 신유가 필요해서 모두 기도에 동참하고 있는 이 모든 어, 환우들, 성도들 가운데 깨끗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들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같이 언제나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함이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